네, 일단 노랑은 3번님부터 키퍼하시면 돼요. 노랑은 3번님. 자, 진행입니다. 진행이에요.
아이고.
자, 레드로.
Good이야, good이야. 나쁘지 않아. 좀 멀리.
자, 볼만 좋아요. 까비 까비 까비. 노랑이에요. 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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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 네, 노랑. 까비. 자, 아깝습니다. Good keep. 자, 다시 레드입니다. 레드. 다시 레드. 다시 노랑으로 가세요. 노랑, 노랑. 자, 사이드. Good. 수비 good. 드렸어요. 드렸습니다. Good. 2번, 2번이에요. 2번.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사이드 잠시 대기하시면. 자, 볼 한 번만 더 아웃되면 잠시 끊어갈게요. 자, 플레이 일단 진행입니다. 아웃되면 한 번만 끊겠습니다. 자, 진행이에요. 진행입니다. 자, in으로 갈게요. In으로. 어휴, 조심 조심. 자, 이거는 혼자 미끄러진 거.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이거 소유권 노랑이 그대로 가져갈게요. 자, 그리고 4번님 투입하시면 됩니다. 2번님 들어오시고 6번님. 아, 감사합니다. 용병. 자, 조끼는 그냥 걸어주시면 돼요. 자, 2번님으로 키퍼 교대할게요. 노랑은 2번님으로. 자, 그리고 레드는 원래 4번님 순서예요. 계속 고정 키퍼 보셔도 4번님 순서였습니다. 5번님이 들어가신 거예요. 4번님 순서인데. 바꿔요, 바꿔요. 네. 네, 2번님이. 그 다음 4번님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그 다음 4번. 자, 플레이 할게요. 진행입니다. 가위. 스킵. 자, 다시 사이드로. Good. 서로 안 다치게 볼만. 그대로 red. Good 패스. 좋아요. 좋습니다. 나이스. 조심, 조심. Good. 매너 good.
가운데 들어간다. 가운데 들어간다.
노랑 good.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진행할게요. 그대로. 자, 플레이. 자, 날씨가 추우니까 특히 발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 조심. 아, 나이스 커버. 아, 요 빠른 역습 좋습니다. Good. 자, 다시 레드 볼로. 레드. 조심. Good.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자, 바로 진행하시면 돼요. 바로. Good. 까비.
뒤온다, 뒤온다. Nice, nice.
아이, good. 아이, good 수비. Red.
뒤온다. 해.
자, nice 골입니다. Nice 골. Nice.
하고 싶은 거 다 해.
자, 중앙이에요. 아직 반도 안 갔습니다. 시간 반 이상 남았어요. 자, 진행.
뒤에 한 명 빈다.
Red, red.
뒤온다, 뒤온다.
어이, good. 수비 good. 자, 볼 아웃 되면 keep change 할게요. 볼 아웃 되면. 자, red는 다시 1번님 순서입니다. 원래 순서 다시 1번. 자, 그리고 노랑은 4번님. 노랑은 4번님이 들어가시면 돼요.
내 앞에서 마무리야, 내가. 윤호, 쉬다, 쉬다, 올려, 올려, 올려.
Good. 아웃이에요. 아웃입니다. Red, red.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아, 매너까지. 요거는 red랑은 상관없었어요. 자, 플레이. Nice keep. 자, 역습, 역습. 아, good. 자, 다시 red 볼. 자, 볼 보시면서 자, 플레이. 자, 진행. 네, 플레이. 아이, 수비. 아웃으로. 자, red. Good 수비. 바닥 미끄러우니까 조심.
자, 그대로 노랑 키퍼 kick-in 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 아, nice nice. 확실히 들어갈 때까지, 확실하게 들어갈 때까지. 와우, 와! 얼굴 괜찮으세요? 잠시 잠시. 얼굴 괜찮아요? 1번님 얼굴? 네, 오케이 오케이. 자, 플레이.
살려, 막는 거 살려. 야, 절대 먹히면 안 돼. 절대 먹히면 안 돼. 야. 가운데. 반대 보고 있어, 반대 보고 있어. 늦었어, 뒤에.
매너굿, 매너굿, 노랑 매너굿. 조심, 발 조심. Good. 조심, good, good. 어유, nice nice. 자, nice 득점입니다. Nice 득점. 자, 다시 중앙. 자, 플레이 할게요. 아이고, good. 아이, nice. 어이, 빠릅니다. 아이, 까비 까비. Good. 오, nice keep. Nice nice. Good 슛, good 슛. 자, last ball 할게요. 이번 쿼터 마지막 볼입니다. 볼 진행했어요. 플레이했습니다. 조심, good. 자, red 수비할 때 발 조심. 아이고. 자, last ball이에요. 쿼터 종료하겠습니다.